산성할아버지 가라사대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엔 바다에 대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가 그런 큰 뜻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어, 그리고 어, 명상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선생님의 말씀 따라 가르쳐 주신 대로 어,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까?
오늘은 지구가 생긴, 우주가 천체가 생긴 천체 생원설을 말씀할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천자문을 공부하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천자문 제일 먼저 하늘천 따지가 나오니 하늘과 땅이 어떻게 생겼는가부터 애들한테, 인류한테 반드시 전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하늘과 땅이 생긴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 어린이 여러분, 우리 손들은 잘 들어두세요. 이 할아버지 얘기를 잘못 모두 생각하면은 집에 부모님들이나 일반 유식한 석박사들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말인가 하고 이걸 혹시 추상론이 아니냐, 자기 마음대로 하는 얘기가 아니야, 생각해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생각을 잘못할 수도 있어요. 천만에 그건 그렇지 않아요. 정확해요. 내가 처음에 말씀했지만은 분명히 논거가 있다. 그 논거는 팔만대장경에 있다. 그 다음에 반드시 심정이 있다. 누구든지 지가 있고 내가 있고 가지고 있는 마음이 증명을 한다. 그 다음에 물증이 있다. 실제 오늘 과학으로 다 증명이 되는 얘기를 한다. 이 소리입니다. 내가 인류에게 지금 거듭거듭 나는 두 번 똑같은 말을 두 번, 세 번 하는 걸 잘 안 하는데 지금까지 끝없이 두 번, 세 번, 천만 번 입이 딸도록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인류가 지금 까맣게 모르는 게 뭐냐 하면은 세상 밖은 극히 알면서 자기 안에 지금 당장 쓰고 있는 마음을 몰라요. 이 마음에 대해서는 과거에 무수한 성인들이 나왔지만은 누구도 자기 마음 잘 쓰라고 해서도 마음 생원설을 해서 마음이 어떻게 생긴 얘기를 한 분이 아무도 없는데 우리 석가세존만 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삼천 전에 나오셔서 경전에 잘 밝혀놨습니다. 그래서 손자 손녀들아, 지금부터 이 우주가 어떻게 생기고 땅덩어리가 어떻게 생긴 얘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할 테니까 잘 들어두세요. 반드시 하늘과 땅이 어떻게 생긴 걸 알아야만 우리가 이 세상에 배우든지 어쩌든지 삶의 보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삶이 뭔가도 알고. 자, 그러면 저게 저 끝도 없이 넓은 저 하늘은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 지구와 같은 우주의 티끌같이 보이는 밤하늘에 보이는 별들 봤지요? 그 별들이 전부 이 지구 덩어리 같은 이런 기라요. 땅덩어리라고. 이걸 어떻게 생겼는가 먼저 말씀을 할게요. 내가 처음에 어디 잠깐 말씀한 일이 있지 싶은데, 여러분들 내면에 깨어있는 각성이라는 거는 자고 날도 알고 기분 좋아도 알고 슬퍼도 알고 알고 모르고 다 아는 자가 있어.
그걸 묘각이라 하는데 묘하게 깨닫는 각이라, 깨달음의 각성이라는 게 있어. 그 깨달음의 각성을 묘각의 빛 각성이라 이랬는데 이 각성이 태양의 십조배 밝는다고 이래요. 내 말이 아니고 부처님 말씀이라. 십조배 밝은 이 빛이 마침 태양이 넘어가면은 저녁 노을이 생기듯이, 저녁 노을이 생길 때 어떻게 생기느냐. 처음에는 환해, 환한 건 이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이십 개가 돼 있어요. 이십 개. 잠자고 나면 훌떡 깰 게 세상이 맑게 보이는 이식이 있잖아. 이 바로 이십 개가 되었고, 그 다음에 해가 넘어가면 노을이 질 때 조금 조금 있으면 어둑해져요. 이 어둑한 면이 우리들은 한테는 마음에서는 이쪽 저쪽을 생각하는 잠재의식이 돼 있다 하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잠들면 아무것도 모르는 무의식을 한다는 걸 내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수천 번만 번이라도 들어야 돼요. 이게 처음 듣기 때문에. 이 무의식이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이 해결하 이래서 이게 마음의 삼성이라고 그래요. 이것을 누가 잘 밝힌, 독일의 유명한 그런 플루이트 박사가 이걸 잘 밝혀놨는데 이걸 누구도 지금도 잘 깊이 연구를 안 해가지고 오늘날 인류는 자기 마음을 쓰고 있으면서도 마음의 속성을 몰라요. 마음의 속성이 뭐를 생각하고 깨, 깨어있는 의식이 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중성자와 같은 잠재의식이 있고, 잠들면 모르는 무의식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걸 제대로 설명을 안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할아버지가 얘기할게. 이 마음이 어떻게 생긴지 알았죠? 태양이 넘어간 게 저녁 노을이 생기는 의미로 청정 묘각이 우리들한테는 저짝에 넘어가 버리게 묘각의 빛, 각성의 여명이라 해요. 나는. 왜냐하면 태양이 넘어간 게 태양의 빛의 여명을 받아서 노을이 생긴 것처럼 우리도 청정 묘각의 빛을 받아서 그 여명으로 우리 마음이 생겼는데 마음의 속성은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이 있다. 자, 그때 이 마음이 고요하게 돼가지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 인류가 보고 있는 허공인계가 돼 있어요. 이게 무변 허공계가 끝이 없어요. 이거는. 어린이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허공이 끝이 있는가? 혹시 어머니 갈 때 끝이 없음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마음이 고요해서 허공이 되고, 아까 마음 속성 가운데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이 이게 세계가 밀고 당기면서 이걸 정반합 이랬는데 정반합 운동을 하면서 이 시방세계가 만들어졌고 우리가 중생도 만들어졌고 그래요. 그래서 마음이 고요하면 무변 허공계가 됐고, 마음이 동전을 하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끝없이 돌면서 이 세계와 중생계가 됐다는 걸 어린이 여러분들은 잘 기억해 두시고, 아무리 석박사라도 잘 기억해 두세요. 공연히 쓸데없는 거 가지고 아는 체 하지 마시고, 내 말이 아닙니다. 잘 들어두세요. 자, 이 마음에서 지금 온갖 게 다 나왔는데 어떻게 지금 지구가 만들어졌느냐. 허공 가운데는 여러분들 저 아침에 햇빛이 이렇게 문구멍으로 들어오면은 맑고 깨끗한 공기 같은데 뽀얀 먼지를 봤을 기라. 시방 세계는 자체가 먼지로 계시요. 그래서 시방 세계가 이것이 돌면서 어떻게 돌았느냐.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백년 돌았는데 이게 도는 게 얼마나 빨리 도느냐. 광속성 나선형으로 돌아요. 광속이라고 하면은 보통 아인슈타인이 밝힌 데 의하면 일 초에 삼십육만 킬로미터 간다고 그래요. 그래 어쨌든 광속으로 가요. 일 초에 삼십육만 킬로미터 가는 광속으로 가는데 돌아요. 도는데 나선형으로 돌아요. 나선형. 여러분들 손에 손금 보면은 그게 나선형이라. 이 사람을 만들 때도 마음의 속성 세계가 강속으로 돌면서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 몸도 둥글고 손가락도 둥글고 눈도 구멍도 모든 이 안에 장기도 가면 전부 구멍이라. 구멍, 구멍밖에 없어. 그래서 잘 들어라. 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것이 티끌을 갖다 쉽게 말하면 시방세계에 있는 먼지를 둘둘둘 말아가지고 티끌같이 많은 이런 우주, 우리가 말하는 지구촌 같은 이런 천체를 만들었다 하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거 기독교에서는 이런 종교에서는 하나님 있는 종교에서는 하나님이 지구가 있으라 이렇게 지구가 있고 빛이래 빛이 있다 이렇게 해놨는데 그 말도 틀리지는 않았어. 그건 어린이한테 동화로 얘기하는 데는 더 이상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유식한 사람들한테는 지금 나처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지금 오늘 물리학으로 그렇게 정확히 해도. 그래서 시방 세계가 강속으로 돌면서 우주 공간에 있는 티끌을 둘둘 말아서 지구가 됐다. 그러면 태양은 어떻게 됐느냐? 이건 누구도 상상도 안 해보고 지금도 아직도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천체는 뭐 우리 저게 무슨 펄펄 끓는 뭐 타는 뭐 어떤 뭐처럼 생각하는데 어린이 여러분, 내가 어린이하고 대답한 백문백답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여섯 살 어린이가 물었어요. 천주교 신부님이 본대 그 어린이와 대화한 얘기인데 전부 하나님이 만들었다 하니까 여섯 살짜리가 물었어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괜찮게 벌레를 만들었어요? 그 대답 못해요. 또 하늘의 천체가 만약에 펄펄 끓는 태양이 저기 끓는 빛이라면은 우리 불꽃이 타는 기라면은 왜 히말라야 산이 팔천팔백사십팔 미터 이건 허연 눈이 있어요? 이렇게 물었어요. 이 대답 못해요. 천체 물리학자들 어떻게 대답할래? 공연히 머리 굴리지 말고 내 말 들어라. 어떻게 해서 태양이 만들어진 걸 지금 얘기할게. 잘 들어. 어린이 여러분도 잘 들으래. 태양이 만약에 펄펄 그 무엇을 타가지고 열을 낸다면은 맞잖아. 팔천팔백 미터 사십 꼭대기 있으면 시만이 꼭대기 타든지 소막이 돼 있는데 왜 거기는 눈이 있노? 왜 얼음이 있노?
이것도 생각 아버는 안 해본 양반들이 왜 교단에 서서 아들 가르치려고 하노? 어떡하려고 그래노? 상식이잖아. 일반 애들 상식이잖아. 그거는. 상식이 인류의 상식이잖아. 불이라면 타는 길이라면 저때 가면 더 가까운데 어째서 히말라야 산 꼭대기 안 타노? 그래서 태양이 어떻게 된 걸 몰라요, 인류는. 처음에 청정 묘가 그 빛이 이게 무변 허공계를 자꾸 비추니까 허공계가 누렇게 뜨기 시작했는데, 그래 그 누른 누렇게 뜬 그 빛이 거울처럼 번쩍번쩍 빛나는 가운데 청정 묘가 그 빛을 둘둘둘둘 말았어. 둘둘 말아가지고 그 우주를, 우주를 싸고 있는 게 뭐냐면 자기장이란 게인데, 이게 자기장이 지금 현재 금이라, 금. 실제로 금이라, 자기장은. 허공에는 금이 무진장 많아요, 지금. 우주를 싸고 있는 금이 없으면 허공이 다 깨져요, 어린이 여러분. 엄마가 보석으로 좋아하는 그 금이, 그것이 우주 자기장이 그게 인자들, 입자들이 모여서 금이 된 기라. 허공계를 싸고 있는 자기장이, 자기장이 청정묘가 그 빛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빛이 비춘 그림자를 둘둘둘 말아가지고 지금 태양을 만들어놨어. 그러므로 어린이 여러분 잘 들어라. 그러므로 태양은 불가사의예요. 인간은 머리로는 몰라요. 또 언제 어느 때 만들고 언제 없어지느냐 이것도 생각하지 마라. 우주 물리학자들아, 꿈 깨라. 시간에는 사 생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네 가지 생각 못하는 시간이 있다. 그걸 사장구라 한다. 하도 길고 길고 멀어서 멀어서 장구라 해요. 사장구는 처음에 생겨서 끝이 이걸 몰라요. 어떤 머리로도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 생기는 걸 생겨서 이렇게 지구가 생겨서 우주가 생겨서 태양이 생겨서 그게 없어지는 그걸 몰라요. 언제 생기고 언제 생긴 걸 몰라요. 이게 생장구 이래요. 생장구. 생긴 걸 몰라요. 끝을 몰라요. 어디서 어떻게 생긴 걸. 그 다음에 주장구라. 지금 태양이 공중에 떠 있지. 저게 언제 언제 없어지는 걸 몰라요. 왜? 주장구라. 이거 잘 들어두셔야 됩니다. 특히 교육자 양반들도 잘 들어둬요. 또 종교의 신비주의자들도 잘 들어두세요. 내 말이 아닙니다. 팔만대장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스님이 얘기하고 네가 얘기하나? 글쎄, 그건 나도 몰라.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라 참 답답이더리라.
잘 들어서 드세요. 그 다음에 생겨가지고 점점 변하는 것도 끝을 몰라요. 마침내 완전히 없어진 시대가 와요. 이게 멸장구라 하는데 생장구, 주장구, 멸장구, 이장구, 멸장구인데 생장, 처음에 생기는 거 생장구라 이래요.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걸 주장구라 해요. 점점 변하는 걸 이장구라 해요. 마침내 없어지는 걸 멸장구라 해요. 없어지는 걸. 이건 시간 이쪽까지도 생기고 없어지는 걸 몰라요. 인간은 어려, 머리로는 안 돼요. 성불한 부처님만 이건 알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설명을 해놔요. 자, 요쯤 하고. 태양은 우리들이 갖고 있는 청정 내면의 각성의 빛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해봤을 기라. 구름이 끼서 캄캄한 낮은 빛이 안 보이는, 태양이 안 보이는데 어떤 데 심할 땐 캄캄한데 우째서 이 땅덩어리에 있는 모든 존재가 그렇게 깨끗이 다 보이노? 어떻게 미세한 거 다 보이노? 만약에 태양의 전기불 같다는 이런 일반 사람의 빛의 이론이라면은 빛이 태양이 안 보이면 빛 깜깜해서 안 보여야 되는데 왜 보이노? 그 빛은 태양의 빛은 각성의 여명이 들어있어 가지고 불가사의라. 불가사의를 머리로 생각하려고 하지 마세요. 깨달음을 얻어야만, 얻어야만 알아요. 몰라요. 자, 어린이 여러분, 태양이 어떻게 생겼느냐? 니나 내나 갖고 있는 마음을 만든 그 여명이 천체 밖으로 가서는 천체에 가서는 저기 태양계를 만들어 놨다. 이게 얼마나 많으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우주라 하는 거, 요거 한 개가, 우주 한 개가 태양계 하나를 말해요. 이 태양계 천 개 모이면 이 소천세계라 해요. 그럼 태양계가 몇 개라 해요? 태양계 소천세계가 천 개 모이면 중천세계라 해요. 중천세계가 천 개 모이면은 삼천 대천세계라 하는데 여기에 약 백억의 일월이 있어. 백억의 일월, 백억 일월. 자, 이건 좀 두고 어린이 여러분, 하늘이 어째 생긴지 알았지? 니나 내나 쓰고 있는 마음이 고요해서 허공이 됐고 부질없이 생각이 빙글빙글대는 티끌같이 망상이 끝없이 있면서 빙빙빙 돌면서 이 세계와 중생계를 만들었다. 이렇게 정확히 아셔야 돼요. 다시 얘기할게. 이 땅덩어리, 이 우리 지구 얘기를 지금 할게. 지구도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이 흙, 지구에 있는 흙이 전번에는 내가 바다 얘기만 했는데 사실은 순서가 바뀌었어. 흙 얘기부터 먼저 해야 되는데, 그래서 흙은 사실은 사실은 이게 아주 역사적으로 너무 멀어요. 길어요. 태양, 지구가 생긴 역사가 엄청나게 멀어요. 이게 사장구에 들어가 있어요. 그럼 잘 몰라 이거는. 자, 그래서 일단은 흙은, 흙에는 열, 뭐가 그 열한 가지 불가사 중에 뭐가 있느냐 하면은 바다에는 열 가지밖에 없어. 바다 열 가지는 넓이를 알 수가 있고 그 맛이 동일하며 빛깔이 동일하며 그 깊이를 표현 못하며 그 안에 보배가 많고 이래서 열 가지가 있는데 내가 책을 써놓은 게 있기 때문에 손자들은 언젠가 할아버지 쓴 책을 보시면 자세히 기록해놨어요. 할아버지는 말만 이렇게 잘하는 게 아니고 분명히 내가 아는 상식을 전부 기록으로 남겨놨어. 잘 들어라 손자들아. 내가 살아보니 할아버지가 살아본 게 그렇더라. 말은 암만 잘해도 글로 쓰기가 어렵더라. 그런 암만 잘 써도 또 말 잘 못한 양반도 쑥 하더라. 그래서 할아버지는 말도 잘하고 글도 많이 썼다. 이래서 분명히 나는 모든 것이 앞뒤가 맞다. 내가 한 말은 전제로 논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놨고 그 논거는 역시 과거에 우리 깨달은 성, 선지식 그리고 많은 우리 선배 스승님들 우리 조상님들이 남긴 이걸 분명히 내가 이 세상에 밝혀놓고 가는, 가는 기다 이 소리라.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헐, 너희들은 전부 헐을 우습게 본대. 너 엄마 아버지도 헐 싫어서 학교를 그렇게 다녔대. 너 엄마 너 아버지도 널 학교 보내려고 저렇게 애쓰는 거는 손끝에 발끝에 헐 묻히지 말라고 그랬는데 참 못 쓴다. 너무 잘못됐다. 어째서 인류는 이 모양이냐. 지금으로부터 비씨 사천오백 년 전의 기록을 얘기하는데 그러면 우리 역사 기록으로는 육천오백 년 전 얘기를 지금 할아버지가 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육천오백 년 전만 아는 게 아니라 태초에 이십억 년에 히말라야 산에 적에서 천상 사람이 내려온 것도 기억을 해요. 그때 나는 바닷물 본 것도 기억을 해요. 무슨 육천오백 년 전이 이게 우리 역사, 지구의 역사인 줄 아나? 그러나 어쩌겠나. 인간들의 머리가 이렇게 새로 문명이 이렇게 글자 있고 말을 잘하는 이런 시대가 되다 보니 뭐 그걸 대충 기준으로 하다 보니 그렇게 됐다. 그런데 꼭 알아래. 어째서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고 하는 거는 육천오백 년 전 우리 조상님들이 신농복희라는 분들도 얼마나 우리들을 깨우쳐 주려고 좋은 말 남기신 줄 아나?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 해서 농사 짓고 흙을 밟고 이렇게 세상이 천하의 기본이다 이랬는데 전부 농사 안 질라고 간풀을 쓰려고 지랄 발광한 게 오늘날 인류 역사는 전쟁으로 돼 있다. 왜 이 모양이 됐느냐? 흙 안 묻히고 편하게 살고 남을 종처럼 부리먹으려고. 저건 소련의 저 푸틴처럼 내가 괘씸해서 못 살겠는데 살이 벌벌 떨리고 잠이 안, 안 온다. 어쩌다가 이 엄동 사람의 그 많은 사람을 죽이고 바깥으로 내몰았나? 이런 인간이 어째 이 지구촌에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여태까지 정치한 양반들도 반성을 좀 해라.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대들이 무슨 복덕이 있고 무슨 힘이 있다고 잔재주 머리 굴리는 거 가지고 천하 미기 살리는 얘기를 하노. 오늘 지금부터 나라의 대통령들부터 산에 가서 기도하든지 밤잠 자지 말고 가만히 앉아서 명상 좀 하세요. 제발 명상 좀 하세요. 기도니 뭐니 나도 그 소리 싫어요. 왜냐하면 종교가 이 세상을 다 버려놔가지고 이 종교가 전부 일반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 못 깨달게 해놨어. 이게 놀랄 노잖아. 어째서 그런데? 아, 이 교육자가 옳게 학자도 모르고 아들 가르치는 거대로. 학자 그건 여러분들 갖고 있는 머리 뇌를 갖다가 그 도선해 놓은 기라. 그림으로 그렇게 해놓은 기라. 내가 학자처럼 꼭 생겼어. 좌뇌, 우뇌, 간뇌로 정확하게 생겼어. 그걸 싹 밀어버리면 공자, 명자 된서 하나를 밀어버리면 그 밑에 한, 아들 자자가 거의 한일자이 되지 마칠 교자라. 하나를 봤을 때 돼서 공자, 명자 이래서 성인들은 자자를 붙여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린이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밟고 사는 흙에는 공덕성이 있는데 공덕성 얘기를 하는 시간을 꼭 만들어 볼 작정이라요. 왜냐하면 오늘날 교육이나 뭐나 인간들은 머릿속에는 공덕성이, 공덕이 뭔지도 몰라요. 이런 환장할 놈이 이랬나? 착하란 말을 하는데 착한 선자가 이게 성근이라고 하는 공덕을 말하는데 성근 공덕. 공덕이 뭔 줄 몰라요. 복덕이란 말 쓰면서 복덕이 뭔 줄 몰라요. 이걸 학교에서 가르치지도 않았어. 그 복덕과 공덕성은 존엄성에서 생기는데 우러를 보고 굽어보며 옆에 사람을 배려하는 이 마음에서 생기는데 전부 남을 배려는 안 하고 지가 잘났다고. 아이고 참 뭐 이상한 정치가들 본게 그렇대. 그 좋은 볼태기 얼굴 하나 가지고 뭐 옛날에 뭐 벼슬 믿게 했다고 힘주고 다니는 거 보면 참 기가 막혀요. 꿈 좀 깨이소. 사람은 겸손해야 됩니다. 항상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됩니다. 부끄러울 줄.
부끄러울 줄 알아면 다음 세상에 반드시 사람으로 나와요. 부끄러울 줄 모르고 겸손, 겸양, 겸허한 마음, 이걸 부끄러운 줄 모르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 목숨이 떨어지게 바쁘게 저 사막도로 떨어져요. 사막은 지옥, 아귀, 축생이라. 어린이 여러분, 다음 시간에 허러 공덕을 얘기하면서 복덕성 얘기하는 시간을 꼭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항상 이 성질이 좀 불칼 같아가지고 갈갈해서 미안해요. 이쁜 말을 안 해서. 그러나 나도 이뻐요. 손자, 손녀 여러분, 빠이빠이.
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안녕.
잘 들었습니다.